안녕하세요. 방구석티비 정소장입니다. 자, 이 주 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저희가 촬영 현장을 사무실에서 줄곧 했었는데 이제는 집에 이렇게 촬영할 수 있는 장비들을 다 집으로 갖고 와서 이 주간에 걸쳐 가지고 세팅을 다 끝마쳤습니다. 앞으로는 즉각 즉각 정보가 나오는 대로 어, 빠르게 방송을 진행을 하고 이 주간 주간 브리핑을 방송을 못했던 점, 어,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이제 좋은 모습으로 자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소식은 많은 분들이 좀 기다리고 계시는 모아엘가 그랑데 단지가 내일 날짜인 십이월 이일 날 모집 공고가 발표 예정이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확인해 본 결과 지금 모집 공고는 십이월 구일로 어, 최종적으로 연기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아엘가 그랑데부터 저희가 입주자 모집 공고가 발표가 되면은 라이브 방송을 통해 가지고 혼자 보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모집 공고라는 것이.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다 읊어드리면서 이제 진행하는 방송으로 지금 계획 중이고요. 오늘 다루어 볼 주제는요, 어, 영종국제도시 아파트 시장에 대해서 이제 거래량 체크하는 거하고 매매 가격, 이제 실거래 가격 등을 이제 진단해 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한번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목 보시면은 바닥 뚫고 지하실로 떨어지는 집값, 아파트값 추락 끝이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일 일 한국부동산원 조사에 따르면 이번 주 전국 수도권 서울 아파트값은 일제히 이천십이 년 오월 시세조사 이래 최대폭으로 하락을 했고 지난주 이어 최대 낙폭 기록을 매주 갈아치우고 있다. 이렇게 이제 밝힌 거죠. 자, 보시면은 한국부동산원 관계자는 최근 들어 강남권의 하락 거래가 이전보다 줄어든 경향이 있지만 낙폭 둔화 추세 전환으로 보긴 이르다. 이렇게 이제 말했고, 수도권 같은 경우는요, 어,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팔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구오 퍼센트 하락폭이 커졌습니다. 자, 인천 같은 경우는 가장 지금 심각하죠. 어, 마이너스 일 점 영오 퍼센트 떨어진 주간 하락폭이 일 퍼센트대를 넘어갔습니다. 이제 자, 일 퍼센트 수준에 이제 육박하는 마이너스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전세값도 마찬가지겠죠. 전세값도 약세가 이어졌다. 전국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수도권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영 점 구오 퍼센트, 서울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영 점 팔구 퍼센트로 조사 이래 최대 하락폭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좀 체감하지 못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하락 속도 자체만으로 봤을 때 진짜 몇 달 사이에 굉장한 속도로 지금 하락폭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어디가 저점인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금 쉽게 전망하는 것보다는 같이 이 방구석티비를 통해서 저와 함께 계속 꾸준히 공부하고 검토해보고 진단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다 보면은요, 어딘가에 저점이 보일 것이고요. 자, 오늘 날짜 지금 제롬 파월 의장이 십이월 속도 조절론을 이제 발언을 하면서 일제히 뉴욕 증시나 아시아 증시 동반 상승을 하면서 증시 쪽에서 먼저 반응을 했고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일 날짜로 어, 워싱턴 디씨 위치한 브루킹스 연구원 행사 연설에서요. 금리 인상 속도를 조절할 필요는 있지만 여전히 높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인상 자체는 계속 이어가야 한다는 이제 취지로 얘기를 한 거예요. 다만 갈 길이 이제 멀다고도 함께 강조한 만큼 기준금리가 도달할 정점은 예상보다 높아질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발언을 한 건데요. 일단은 지금 시장 전문가들이 내다보는 미국의 최종금리 상단은 일단 오 점 이오 퍼센트 정도로 지금 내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게 내년 어, 이, 일, 이 분기 정도 사이에서 도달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요번 달에 있을 에프오엠씨 이제 발표에서 사 연속 자이언트 스텝이 아닌 이제 빅 스텝을 이제 어느 정도 좀 내비쳤기 때문에 이제 시장에서, 어, 증시에서 반응을 했다라고, 어, 해석이 되고 있어요. 자, 보면 십이월부터 바로 속도 조절에 들어갈 것으로 기대를 했던 거죠. 빅 스텝이 유력시 되고 있다. 자, 속도 조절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 이제 파월 의장은 통화 정책은 확 불확실한 시차를 두고 경제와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쳐 급속한 긴축 효과는 아직 충분히 체감되지 않고 있다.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한 충분한 억제 수준에 접근함에 따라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이렇게 이제 발언을 한 거예요. 자, 십이월 달에 이제 빅 스텝이 들어가게 되면은 현재 지금 사 퍼센트죠. 어, 사 점 오가 되는 겁니다. 한국은행 스탠스도 내년 일월에 있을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올리고 최종금리로 보고 있는 듯한데, 일단은 지금 정부 입장에서도 이, 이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압력을 넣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이제 어, 통화정책 관련해 가지고 나온 기사들, 미국과 우리 한국에 대해서 뭐 물론 불확실성에서 오는 내년의 경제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가지고, 어, 진행을 하겠지만, 매파적인 기조를 계속해서 발언을 하면서 시장에 영향을 줬었는데, 이렇게 기사 내용이나 증시에서 반응하는 이유 자체는 어느 정도 이제 속도 조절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나왔기 때문에 그거를 해석하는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일단은 시장 내에서는 어, 속도 조절론에 대해서 어느 정도 깜빡이를 켰다라고 어, 반응을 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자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종국제도시 아파트 매물 등록 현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운서동하고 운남동, 중산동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집일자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날짜로 이제 집계가 된 거고요. 자, 먼저 오른쪽 먼저 볼게요. 중산동 같은 경우는 매매가 지금 현재 네이버 등록 건수가 육백구십칠 건이 등록이 되어 있고요. 전세 같은 경우는 사백삼십삼, 월세는 이백구십육 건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서동 같은 경우는 매매가 이백오십팔 건, 전세 백육십삼 건, 월세 백삼 건으로 등록 현황이 나와 있고요. 운남동 같은 경우도 이제 매매가 백육십구 건, 전세가 백구십오, 월세가 백삼십 건으로 네이버 부동산에 등록 매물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매매 같은 경우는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 천백이십사 건이 매물이 등록되어 있고요. 전세 같은 경우는 칠백구십일 건, 그리고 월세 등록이 오백이십구 건입니다. 어, 영종국제도시의 아파트 지금 매물 등록 건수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매매 같은 경우는 비율적으로 따져봤을 때도 굉장히 많이 지금 등록이 되어 있고 파-, 그만큼 파시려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연간 매물 등록 현황을 가져와 봤어요. 자, 매매만 갖고 왔는데요. 작년에 시월 달에 칠백이십일 건이 등록되어 있던 거를 비교해보면 어느 정도 천백 건대에서 계속 놀고 있습니다. 지금 뭐 물론 구월 달 대비 십일월 달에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천백이십사 건이 등록이 되어 있지만 뭐 요 정도는요, 이 네이버 매물 등록의 어떤 시스템상 이게 삼십 일이 되면 자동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부동산에서 떨어진 매물들을 체크해가지고 다시 올려주게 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하루 이틀 뭐 많은 오, 오래 걸리면 한 이, 삼 일 이 상간 내에서 매물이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할 수 있습니다. 원체 매물이 많기 때문에 백 개까지밖에 등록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좀 활동이 많으신 부동산들 같은 경우는 이 백 건은 굉장히 모질라요. 현재 이렇게 각, 어, 부동산들마다 매물 접수받는 건수가 많다 보니까 떨어지는 매물 그리고 다시 올려야 될 매물들을 즉각 즉각 반응할 수가 없어요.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지금 현재 영종국제도시의 매물이 상당히 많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분위기는 그만큼 굉장히 안 좋다라는 거고, 거래량은 진짜 거래되는 수준 정도도 안 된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수도권 전반에 걸친 거래 약세는 내년에도 큰 기대를 하기가 어렵죠. 자, 다음은 영종국제도시 주요 열네 개 단지, 저희가 매주 살펴보는 아파트 단지들 열네 개 단지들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삼 기 아파트 단지들 일 년간, 어, 어느 정도 손바뀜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그 현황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먼저 삼 기 아파트 단지들이라고 하면은, 자, 올해 일월부터 입주를 시작을 했던 운서동 에스케이뷰 일 차 스카이시티 같은 경우가 가장 많이 거래가 됐는데요. 총 지금까지 손바뀜된 건수가 육십팔 건이 됩니다. 매매 거래가. 운서역 반도유보라 같은 경우는 매매 여덟 건이 진행이 됐고요. 자, 호반 서밋, 어, 이거 오타가 났네요. 호반 서밋 일 차입니다. 일 차 스카이 센트럴 매매 거래 열 건 정도가 거래가 됐어요. 화성파크드림 이 차 같은 경우는 매매가 다섯 건 진행이 됐습니다. 자, 로얄 두쿠 같은 경우는 마리나포레 어, 매매가 지금 현재 네이버 부동산 등록 건수에 스물다섯 건의 매매 매물이 올라와 있는데 현재까지 거래된 데이터는 없습니다. 그래도 아무튼 일단 매물이 스물다섯 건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동원 로얄 두쿠 마리나포레 같은 경우도 조만간 거래 건수가 증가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하늘도시 주요 열네 개 단지 매매 거래량 데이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월 달이 마감이 끝났어요. 자, 보시면 스물일곱 건에서 마감이 끝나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월 달이 또 지금 한 달이 지났죠. 한 달이 지났는데 지금 열 건 거래량이 등록이 됐습니다. 뭐 물론 신고기한까지 포함을 한다 그러면 한 달 정도의 여유가 더 있어요. 근데 이제 십이월 말일까지 이제 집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십일월 거래량은 더 증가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아주 민감한 이제 아파트 십일월 거래 내역들 진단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편한 세상 오션하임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팔십사 제곱미터죠. 매매 거래 최근에 나왔죠. 사억 이천 육 층 매물이었고요. 그래프를 보실게요. 이천십구 년 오월 달에 보시면은 삼억 뭐 이억 후반대 요렇게 이제 거래가 있었잖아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 당시 때는 이제 마피 시장이었어요. 마피 시장. 그러다 보니까 마이너스 피 이제 계약금 포기까지 가면은 한 삼천만 원 정도 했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분양가가 보통 삼억 이천에서 삼억 사천 사이였었기 때문에 일단 계약금 포기 마피까지 갔었을 때는 일단 삼억 정도의 거래가 됐었을 거다 이렇게 추측을 해보시면 되고, 저는 그 당시 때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힘들었던 시장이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이십 년 이제 구월부터 어느 정도 좀 시월 넘어가면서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을 했어요. 어, 최고 실거래가가 지금 찍혀 있는 게 칠억 백만 원. 그 당시 때에 비교되는 시세로 보면은, 어, 일반 평균가는 한 육억 이천대의 시세 정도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당시 때 육억 이천대의 육 층 매물 정도는 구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최고점 대비 이제 하락 기록은 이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정도 하락 거래가 진행이 된 거고요. 최고점 대비 평균 하락률은 이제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수준의 이제 케이비 시세를 기준으로 했을 때입니다. 자, 다음은 센트럴 푸르지오자이 똑같이 팔십사 제곱미터 매매는 삼억 육천 일 층 매물이 거래가 됐어요. 자, 얘 같은 경우도 최고 실거래가가 육억 오천까지 기록된 바 있고요. 그 당시 때 일 층 매물, 어, 비교되는 시세로 보시면은요, 한 오억 오천 정도 했다고 보여주시면 돼요. 거-, 좋은 매물들 같은 경우는 그 당시 때 한 육억, 육억 이천 정도, 그 정도 시세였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실거래가 최고가가 찍히던 당시 때 일 층 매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오억 오천 정도라고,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푸르지오자이 같은 경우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 하락 거래로 실거래가가 나왔고요. 최고점 대비 평균 하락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센푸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얘가 일월 달에 입주를 시작했고 푸르지오자이가 이월 달에 입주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세가 같이 마피였어요. 같이 마피였기 때문에 시세는 출발점은 동일했었다. 어, 지금 이천이십 년 구월 이후부터 이제 급격하게 상승하기 시작을 하면서 지금 같이 동반 하락하는 이 기울기 정도도 두 단지가 굉장히 비슷하다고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케이씨씨 스위첸 한번 볼게요. 똑같이 팔십사 제곱미터 두 건의 거래가 있었고요. 십일월 달에. 자, 사억 사천오백 구 층 매물이었고요. 사억 오천 같은 경우는 십육 층 매물이었습니다. 최고 실거래가는 케이씨씨 스위첸 같은 경우는 육억 이천오백만 원이 기록된 바 있고요. 당시 이제 구 층, 십육 층 요 정도 중층 매물의 어떤 비교되는 시세로 본다면은 오억 팔천 정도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을 때 최고 실거래가가 육억 이천오백에 거래가 됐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현재 나와 있는 실거래가 기준은요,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하락 거래였고요. 최고점 대비 평균 하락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신명 스카이뷰 한번 볼게요. 오십육 제곱미터고요. 매매 거래는 이억 사천오백, 이십칠 층 매물이었죠. 고층이죠. 이억 오천 정도의 또 한 건이 더 그, 등록이 되었는데 삼십일 층 매물이었습니다. 자, 최고 실거래가 기록은요, 삼억 육천삼백에 이제 링크가 되어 있고요. 당시 시세대로 비교를 해본다면은요, 이렇게 고층 매물들은 삼억 이천 정도의 이제 거래가 되고는 했습니다. 자, 최고점 대비 평균 하락은 어, 케이비씨 기준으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자, 그리고 한양수자인 같은 경우도 이제 이억 칠천구백에 이십육 층 매물이 거래가 됐어요. 최고 실거래가가 한양수자인 같은 경우는 우미보다 높습니다. 사억 이천칠백에 링크가 되어 있고요. 당시 시세대로 매겨본다면은 이십육 층 매물은 이제 삼억 팔천 정도 수준이었다. 이 당시 때 신고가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하락을 기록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평균 하락은요, 케이비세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우미린 일 단지 같은 경우는 오십구 제곱미터 똑같이, 어, 세 건의 거래가 이루어졌고요. 십일월 달에 이제 세 건 나온 겁니다. 먼저 칠 층 매물이었고요. 이억 육천삼백, 이십칠 층 매물 이억 구천, 이십칠 층 이억 칠천. 최고 실거래가는 사억 천오백만 원이 링크가 되어 있어요. 당시 시세대로 비교를 해본다면요, 얘도 마찬가지로 시세가 삼억 팔천일 때 신고가가 나왔다는 거죠. 자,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가 하락된 거래 실거래가고요. 최고점 대비 평균 하락은요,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자, 우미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케이비세가 급격하게 떨어지면은 이 전세 계약한 부분들에 대해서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기준을 케이비세 기준으로 잡기 때문에 전세자금 대출이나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는 과정, 이게 보통 계약 전에 한 두 달 전에 계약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두 달 안에 케이비 시세 변동이 너무 급격하게 떨어져 버리면은 담보 인정 비율과 이제 용, 그러니까 용자죠. 용자고 전세보증금의 합이 케이비세를 넘어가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장에선 특약으로 그런 부분들을 이제 감액해주는 조건으로 계약을 하기는 하지만 케이비세가 떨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어, 우미린 일 단지 같은 경우는 조사단지에서 어느 정도 좀 방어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양수자인 같은 경우하고는 좀 다르죠. 자, 오늘 긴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어, 자주 영상으로 찾아뵐 것 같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들을 가지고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매물 등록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부분들이 있다면은 언제든지, 어, 전화 주시면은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상담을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